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오늘은 팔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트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 가까운 곡식 밭이 다 말라서 날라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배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랴. 너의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놉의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거늘 애굽을 그릇 가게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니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 가게 함이 취한 자가 토하며 비틀거림 같게 하였으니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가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 오늘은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인데 어, 다섯 개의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락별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애굽에 대한 경고라라고 시작하면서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빠른 구름을 타시고 애굽에 임하시는데 그때가 되면 애굽의 우상들이 하나님 앞에서 떨겠고 애굽의 마음은 그 속에서 녹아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하나님께서 애굽을 향하여 임하실 때 애굽이 떨 것이다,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하나님께서라고 일 인칭을 쓰고 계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애굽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어떤 심판의 징조 같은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형제가 형제를 치며 이웃이 이웃을 치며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친다라고 말하면 점층법적으로 대적하는, 아니, 불화 또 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영역에서 가정 대 가정의 영역으로, 또 성읍과 성읍, 시와 시의 영역으로, 어, 나라와 나라의 영역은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고대를 이야기할 때에 이 한 나라를 구성할 때 그 안에 이제 작은 나라라고 말하는, 지금의 시대로 말하면 어떤 연방제, 캐나다나 미국 같은 연방제 안에서 주 정부들을 이야기하고 그렇게 여기시면은 이야기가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가 대적하는 중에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한다라고 말하는데, 어, 애굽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민족에 대한 아이덴티티라든지 또 그들이 계획하고 있는, 또 믿어왔던, 또 그 사회를 지탱하고 있던 어떤 공동체의 의식이라든지 어, 삶에 대한 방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사라지게 될 것이고, 이제 그렇게 되어질 때 그들이 누구를 향하여 돌아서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우상, 마술사, 신접한 자, 요술객이라고 말하는 신뢰할 수 없는 이들, 검증이 되어지지 않는, 오히려 논리가 아닌 그것보다 더 못한다고 말하는 과거에 미혹하던 때, 미성숙하던 때로 돌아가 버리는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애굽이 잔인한 주인의 손인데 이게 아시리아일 수도 있고요. 또 바벨론일 수도 있죠. 다른 제국, 아니면은 이디오피아가 한때 강성해서 애굽을 통치하고 이디오피안 왕조를 형성한 적이 있었는데 뭐 그런 것처럼요. 타인이라고 말하는 타국에서 의해서 이제 정복되어지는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라는 말로 끝나면서 이 일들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드러내실 것이다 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두 번째 단락을 그때에 애굽이 애굽을 적시하며 적대시하며 애굽이라는 사회가 무너지게 된다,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세 번째 단락은 이제 하나님이 애굽을 향한 경고의 메시지가 자연의 현상으로 돌아가는데요. 이 바닷물이 없어지겠고라고 말하는 이 바닷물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나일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다라고 말하는 말이 우리가 생각하는 바다가 아니고 큰 물, 그래서 우리가 갈릴리 호수를 갈릴리 바다라고 부르는 고대인들의 바다에 대한 인식이 바닷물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중해를 이야기하는 부분이 아니고 나일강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나일강 어떤 본류라고 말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이 강은 나일강의 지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들이 마르게 되면 그 강들 안에서 이제 썩는 냄새가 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강들에서 악취를 내는 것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개구리라든지 또 어, 물고기라든지 이렇게 강에 있는 생물들이고, 또 이집트가 이집트 우상들을 이야기할 때 나일강에 있던 많은 생명체들을 신으로 섬겼다는 부분들을 보면 그 우상들이 어, 애굽 사람들에게 악취가 되어지는 부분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강물이 무너지, 이렇게 줄어들면은 먼저 이제 강가에 있던 강가에 연결되어진 습지대에 있는 갈대와 이 부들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시들게 될 것이고요. 또 나일강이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이제 줄어드니까 나일강이 정기적인 범람으로 인해서 우리의 역사적인 지식에 근거하면 나일강 근처에 있는 어떤 비옥한 땅들이 이제 더 이상 그렇게 곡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땅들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농부들의 탄식이 있는 거고, 어부들은 고기를 잡을 수 없으니까 고, 노, 탄식이 있는 거고, 세마포와 배를 짠다고 말하는 이들 또한 이 강이 메마름으로 말미암아 나오는 또 다른 모습인데요. 잘 보시면 어, 강이 마르, 마, 마름으로 말미암아 어, 사회적인 기근들이 나타나는데 이제 경제적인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볼 수 있죠. 농업에서 또 어업에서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공산품이라고 하는 부분들 속에서, 그래서 이제 일하는 사람들 안에 문제가 있다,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꼭 오늘날의 장기적인 어떤 불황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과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단락을 저는 어, 기근과 자연재해로 인하여 애굽의 경제가 어렵게 된다라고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네 번째 단락입니다. 네 번째 단락에 소안의 방백이라고 말하는데, 이 소안이라고 하는 것은 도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어, 한때에 그 특별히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있을 때 있을 때 이 소안이라고 하는 것은 애굽에서 이제 대표적인 도시 중에 하나였다고 이야기되어지고 있습니다. 방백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관료들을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관료들을 이야기하는 거고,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이라고 말할 때 이 부분들은 사실은 종교적인 지도자들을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바로의 궁전에 들어갔을 때에 모세를 대적하는 이들이 사실은 정치적인 어떤 관료들이 아니고 종교적인 지도자들이었던 것처럼 이 모사라고 하는 부분들에서 나오는 이 부분들은 옛날에는 주로 이제 신탁의 근거를 많이 했으니까 종교적인 지도자들이 어 이렇게 충고하고 또 카운셀링을 해주는 자문단의 형태로 존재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 이야기하면서 이제 그들의 모습이 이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왜냐하면 그들이 지혜로웠다면 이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또 어디서 오는지를 알게 됐을 텐데 그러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소안의 방백들이 다시 나오는데요. 음, 그리고 이제 놉이라고 하는 도시도 이제 대표적인 그 애굽의 도시이니까 방백들이 나오고 이스라엘의 종족들이 모퉁이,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었는데 그릇 가게 했다라고 말하면서 정치적인 지도자들과 종교적인 지도자들의 책략과 그들의 드러내는 정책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애굽의 정치 지도자들이 실정하며 애굽을 재앙의 길로 인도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사실, 사실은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죠. 단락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 마지막 단락인데요. 하나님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어지러운 마음은 술 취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표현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에베소서에서도 이 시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하면서 어, 시대가 악해서 시간을 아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할 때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라는 이야기로 표현하고 있는 부분을 보시면 분별력이 없어져 버리는 시대, 수치, 그 시대에 취한 어떤 술 취한 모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지도력이 없어지고 어떤 모사나 모략이 없어져 버릴 때 결국은 이 부분이 나오죠. 머리나 꼬리이며 이렇게 말할 때는 이제 사회적인 계급을 이야기하는 거죠. 존귀한 자나 비천한 자. 우리가 이 표현은 몇 번 더 봤었으니까 본문에 몇 번 나왔으니까요. 이 종려가지나 갈대라고 말할 때도 결국은 이 존귀한 자와 비천한 자에 대한 또 다른 표현인 것을 알게 되죠. 결국은 이스라엘, 그 애굽의 사회 전체라고 하는 부분들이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고 말하는 것은 지침을 주는 이들도 없고 질서도 없고 규모도 없고 이래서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이 없게 되어지는 어떤 무력한 모습, 무기력한 모습, 그래서 나오는 어떤 공황, 허무 이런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지막 단락을 술 취한 것처럼 죄악에 취한 애굽은 그 어지러움에서 깨어날 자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묵상 포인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가 애굽을 향해 선포된다. 하나님의 빠르고 거룩한 임재 앞에서 애굽의 우상들은 떨고 녹아내릴 것이다. 모세를 통한 출애굽 당시에 애굽의 신들은 단순히 하나님에 의해 피조된 자연의 일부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라는 것이 증명되었다. 하지만 애굽은 돌이키지 않았고 그들의 우상들은 여전히 그들 위에 신으로 군림하고 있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 이미 하나님을 경험한 이 우상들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두려워할 것이며 그 우상을 섬기고 의지했던 애굽인들의 마음 또한 녹아내릴 것이다. 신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내 삶에 여전히 권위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들이 있다. 대표적인 것이 돈이다. 돈은 신이 아닌 만들어진 존재, 편의와 인간의 삶을 돕기 위한 존재로 인간의 삶 속에 있는데 오히려 신으로 군림하며 오늘과 내일의 안전과 축복을 약속하고 있다. 그리고 그 힘을 부정하기가 쉽지 않다. 애써 돈은 수단과 도구일 뿐 내 삶의 오늘과 내일 질서와 안전, 축복과 저주를 약속하는 신이 아니라는 믿음을 어떻게 선언하고 빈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애굽을 향한 경고는 내란에 대한 묘사로 구체화되어지고 있다. 형제가 형제를, 나라가 나라를, 동족 간의 전쟁이 인간이 가진 욕심의 극단적인 표현으로 어, 설명되어지고 있다. 헛된 부귀 영화의 꿈은 자기를 소비시킬 뿐만 아니라 자기 삶의 공간에 들어와 있는 타인들의 삶을 소비한다. 안전과 축복의 약속은 거짓된 신의 거짓말이라는 것이 곧 드러나게 될 것이다. 죄가 탐욕의 기름을 타고 거대한 불길이 될 때 그 사회 속에는 정신, 즉 지혜와 분별력이 사라져 버린다. 자신들의 이기적인 계획과 또 다른 이기적인 계획이 충돌하여 하나가 하나를 무너뜨릴 때 그들의 상식과 논리가 그들의 죄악 속에 함몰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내버려 두실 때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에게 돌아서기보다 점, 또 점성술이나 카드와 같은 비정상적인 방식으로 또 비상식적인 방식으로 그들의 미래와 삶을 예측하고 또 예언하려고 하는 욕심에 또 그 유혹에 미혹된다. 이 모습은 오늘날 한국이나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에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다. 과학으로 종교와 우주를 설명하려고 하는 시대에 사람들은 점집과 타로 카드나 점성술과 같은 것을 통해 자신들의 삶과 미래 또 중요한 결정의 근거로 삼으려고 하는 경향이 늘어나고 있다. 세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경고는 사회적 분열과 비정상적인 정치 권력의 등장을 넘어서 기근과 자연재해의 모습으로 확장되고 있다. 이 자연재해를 가져오는 나일강은 애굽 사람들의 삶의 터전이었다. 오늘도 자연을 마더 네이처라고 부르는 이들이 많이 있지만 이 자연에 근거하여 또 이 자연이 삶의 터전이 삶의 터전이었던 자연이 우리들의 삶을 위협하고 있는 것을 경험하는 요즘이다. 나일강을 중심으로 살던 개구리와 같이 우상화된 신들의 모습과 생명체들이 악취의 근원이 될 때 그 강을 근거로 살던 갈대와 물풀들이 시들고 나일강의 정기적인 범람을 근거로 행해진 농업이 빈약한 수확을 얻게 되고 경제적인 기반이던 어업이 파괴되고 의류 산업과 같은 산업이 무너지게 되고 애굽의 경제적인 기반이 무너지게 될 것이다. 장기적인 불안과 경제 시스템에 대한 걱정을 듣는 요즘의 현상과 비슷하여 마음이 무겁다.
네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인간의 지혜와 지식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다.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상황이 있다. 인간의 내면의 탐욕과 또 죄의 문제가 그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 중에 하나이다. 자연재해를 통해 거대한 제국의 몰락의 순간이 또한 그런 상황 중에 하나이다. 어찌할 바를 모르는 순간이 우리의 삶 속에 있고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인간의 이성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낼 수 있는 마스터키는 아닌 것이다. 지금의 상황의 대부분의 기도는 빠른 백신의 개발과 치료약의 제조에 대한 부분이고 이 기도가 당연한 것이지만 이 기도와 함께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연약함과 미약함에 대한 고백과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구하는 기도 또한 함께 되어야 하지 않을까. 마지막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어쩌면 인간 스스로가 자처하는 것인지도 모르겠다. 죄악이라는 술에 취하여 자기 몸을 가눌 수 없고 똑바로 걸을 수 없는 상황이 되는 밤이면 하나님의 심판이 도적같이 그들에게 오며 그 취함에서 깨어나 자신을 바로잡고 그 상황을 대체할 수 있는 이들은 없다. 깨어있다는 것과 성령 충만을 받음으로 이 시대를 극복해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과제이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로서 혼돈의 영을 받아 흔들리고 취해 있는 이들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하는 과제 앞에서 나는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렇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애굽이라는 이 세상의 혼탁과 타락을 얼마나 제어할 수 있으며 그 부패 속도를 늦추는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애굽에 대한 경고의 모습 속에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우리 사회의 모습을 봅니다. 성공과 탐욕을 위해서 누군가를 이용해야 하고 내가 생존하고 좀 더 많은 것을 손에 쥐기 위해서 타인의 손을 빈손으로 만드는 것이 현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에 대한 뉴스를 듣습니다. 백억 개의 생산이 가능한 백신에 십삼억 개의 백신에 대한 사전 주문이 들어오고 이것이 소위 선진국이라고 하는 몇 개의 나라들의 독점 주문이라는 소식 속에서 어, 하나님의 안타까워하는 마음과 또 오늘의 징계의 경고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가르쳐 주소서. 때로는 담대하게, 때로는 겸손하게, 때로는 손을 벌려 스스로 빈손이 될 수 있는 분별의 지혜와 실천의 능력을 더하여 주소서. 내 영이 이 마지막 시대를 사는 동안 죄악과 이 시대의 술에 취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 시대의 악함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은혜의 강을 따라 하나님의 보좌를 향하여 헤엄쳐 나갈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소서. 또한 나 혼자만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뿐만이 아니라 함께 연대하고 고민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또 세워갈 수 있는 지도력과 성령의 은사를 부어 주소서.
아멘.